아, 오늘 참 뭘 먹어봐야 되나? 맛집을 좀 많이 알고 있는 그 동생 한 명 있거든요. 제가 한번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우, 수수수수수수수 수수수.
개그맨 김주철 씨 맞으신가요?
아유, 형, 아니 어디 또 전화를 또 주셨대, 맞지?
네. 부평에 이 테마의 거리를 왔는데 맛있는 걸 좀 하나 좀 먹고 가고 싶은데,
예. 형 뭐 먹고 싶은데 종류만 얘기해봐.
아니 제가 좀 어제 좀 땀을 많이 흘려가지고 이 육류를 좀 먹어야 돼요. 육류.
그러면 형 테마거리 거기에 저기 있어요.
예.
고기라고 있어.
고기요?
거기 고기가 형 찐이야.
그럼 오늘 김주철 씨의 추천 메뉴는 고기네요.
거기 부평 그 테마거리는 고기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김주철 씨를 믿고 고기로 제가 출동하겠습니다. 어쩔 저를 꺾으면 될 것 같아요. 야, 여기네, 여기야. 오, 사장님.
네.
예, 저 주문 좀 하려고 하는데, 제가 사실 밖에 보니까 숙성된 고기라고 했는데 숙성된 거 맞죠?
아, 네네. 네, 맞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그러면 여기서 제일 비싼 냉동 삼겹살 2인분 주세요.
알겠습니다.
예. 이거지, 이거지. 이 소리지, 이 소리지. 자, 김치가 익을 동안에 들어와, 들어와. 예? 자, 갑니다, 갑니다. 꽁짝짝, 꽁짝짝. 자, 처음에는 약간 심플하게 이건데.
야미.
와, 이 버터의 이 향과 버터의 약간 그 부드러움이 삼겹살의 그 고소함과 만나니까 아, 고소해. 자, 이번에는 명이나물. 짭짤, 달달, 고소. 엄청 고소합니다. 와, 김치에 먹어보겠습니다. 와, 끝났다, 끝났어.
싸 먹으신 거가 세 종류잖아요.
네.
명이나물, 부추, 김치.
네.
개인적으로 어떤 게 제일 맛있어요?
아, 지금은 사실 달달 고소가 확실히 버터가 있으니까 세니까 이 부추 정도가 딱 조합이 좀 좋았어요. 이게 명이나물은 이게 좀 간이 좀 셉니다. 그래서 좀 기호에 맞게끔 드시면 좋은데, 네, 일단은 저는 조금 간이 어느 정도 여기 고기에 들어가니까 부추 정도가 딱 좋았고, 이번엔 쌈 싸 먹어야겠다. 고추 탁 잘라서 딱, 네. 자, 마늘. 아. 아는 맛이 제일 무서운 거 아시죠? 네. 그렇지만 거기에 버터의 향이 추가돼서 고소함의 절정의 맛. 이런 거는 사실은 먹을 때 집게로 먹어줘야 돼. 집게로 그냥 탁 잡아갖고, 네? 딱 올린 다음에 그냥. 자, 이게 익었죠? 자, 이렇게 갈색이 돼야 돼요. 자, 이렇게. 아, 고사리도 진짜 고소한데. 자, 오늘 개그맨 김주철 씨가 추천해준 고기. 아, 버터. 나 버터가 나올지 진짜 몰랐네. 와, 이 버터가 정말 그 신의 한 수입니다. 진짜. 와, 삼겹살의 밑간을 버터로 했다. 야, 이 한 수가 왜 여기서 꼭 먹어야 되는지 그 이유를 분명하게 알 수 있었던 그런 맛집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오늘의 인맛 잘 먹었습니다. 끝!